이런 관점에서 볼 때 여러분은 대두가 그냥 대두일 뿐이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연구에 의하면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대두는 동물과 사람을 위한 먹거리에서 성장하는 세상의 원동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와 다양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 비디오 시리즈에서 보듯이 모든 대두가 똑같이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서 재배 및 생산된 대두는 영양소 함유량, 소화율, 대사 에너지 증가 및 섬유질 함량 감소에서 지구상의 다른 지역에서 재배된 대두보다 일관되게 우수한 수치를 보입니다. 게다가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산 대두박에 비해 경제적으로 이점을 가집니다. 그 이유를 알려면 과학적으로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대두박은 그 자체의 단백질 및 영양소 밀도 덕분에 전 세계에서 동물용 사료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대두박의 원산지가 단백질의 품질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 개 이상의 샘플로 열여덟 가지 이상의 다양한 연구에 대한 메타 분석이 최근에 마드리드 대학교에서 수행되었으며, 이는 현재까지 이루어진 가장 포괄적인 대두박 검토이며 대두 원산지 국가에 따라 대두박의 화학적 구성, 단백질의 품질, 영양적 가치의 상관관계를 계량하는 연구였습니다. 아르헨티나, 브라질, 인도, 그리고 미국의 대두를 분석한 다음 제네시스 피드 테크놀로지스가 만든 소프트웨어 도구인 영양소 가치 계산기 엔브이씨를 통해 결과를 처리했습니다. 이 계산기는 지역 사료 회사의 대표적인 배합비를 사용하여 단백질의 영양가뿐만 아니라 사료에 필요한 다른 모든 성분을 고려하여 원료를 동등하게 비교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기 때문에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연구에서 밝혀진 주요 사항 중 하나는 대두박의 조단백질 수준이 적절한 비교를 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구매자와 영양 담당자들은 대두박과 사료에 대한 진정한 영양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미노산과 에너지 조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세계 대두 시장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메타 분석은 원산지가 다른 국가의 대두박 품질에 대해 명백한 사실을 제공합니다. 또한 영양소 가치 계산기는 미국 대두가 품질과 가격 모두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원산지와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중요한 영양 속성에서 가장 우수하다는 과학적 근거를 제시합니다. 면밀히 살펴보고 과학 정보와 동료 검토 연구를 사용하여 대두의 성분을 직접 비교해보면 미국 대두가 항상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는 최고의 품질과 최고의 경제적 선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메타 분석, 영양소 가치 계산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하거나 업계의 영양 담당자와 직접 연락하시려면 지금 바로 미국 대두협회 담당자에게 문의하십시오.